우와, 이거 진짜 작은 병이네. 인형처럼 작다. 너희는 뭐야? 나는 중간 사이즈 병이야. 이게 내 사이즈. 이런 게 좋더라. 그런데 멜리사 거는? 나는 엄청 큰 병이야. 너무 행복해. 이건 진짜 맛있을 거야. 어머, 이거 진짜 작다. 에블린, 네가 먼저 먹어봐. 알겠어. 내 병은 진짜 작지. 나도 알아. 그래도 안에 맛있는 젤리가 있을 거야. 이 젤리 예쁘지? 핑크색이야. 먹어볼게. 맛있지만 너무 작아. 정말 다 끝나버렸네. 그래도 멋진 거품은 생겼다. 자, 이제 마이클 차례야. 항상 준비 완료. 자, 먹어보고자. 열어보고 이제 병을 눌러보고. 오, 나온다. 먹어보자고. 맛있어. 더 많이 짜볼게. 우와, 대박이야. 진짜 맛있다. 끝내주는데. 이 젤리 너무 좋아. 나는 처음 먹어보는데 껌 맛이 나네. 과연 내가 어떤 거품을 만들 수 있을까? 이제 마지막 몇 방울 남았어. 오, 다 끝나버렸네. 뭐지? 왜 병을 버릴 수가 없지? 오, 손에 붙었어. 떨어져. 마이클, 병이 내 머리카락에 붙었어. 어떡해. 아, 내 머리카락. 이것 좀 도와줘. 괜찮아. 오, 됐다. 아니, 이게 뭐야. 내 머리카락 떨어졌어, 마이클. 네 말이 맞아. 자, 이거 네 거야. 자, 이렇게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. 됐어? 그래, 이번 한 번만 용서할게. 하지만 이건 처음이자 마지막이야. 멜리사, 네 차례야. 알았어. 자, 먹어보자. 열고 눌러. 아, 안 되잖아. 병이 너무 커서 젤리를 짜는 게 안 돼. 제발 나와라고. 넘어질 것 같아. 멜리사, 괜찮아? 괜찮아. 그런데 이 젤리는 어떻게 꺼내지? 좋았어. 지금 바로 도움을 불러야겠어. 여보세요? 지금 당장 헬리콥터가 필요해요. 좋아요. 기다릴게요. 우와, 들려. 내 헬리콥터야. 지금 줄을 내려줄 거라고. 좋았어. 내가 젤리병에 이 줄을 붙일게. 아, 성공이야. 올려줘. 멋지다. 이제 입을 크게 벌리면 돼. 병을 뒤집을 거야. 오, 됐다. 계획이 좀 엉망이었어. 내가 상상한 거랑 조금 달라. 하지만 이건 달콤한 비야. 다 됐어. 정말 맛있다. 이제 난 정말 달콤해졌다고. 멋진데? 얘들아, 정말 최고야. 맛있었어. 오, 진짜 이상하다. 이건 작은 M&M 포장이네. 좀 슬프다. 근데 마이클은 엄청나게 큰 쿨러가 있잖아. 대박. 안에 엄청 많아. 멜리사는 M&M 양동이를 들고 있네. 최고야.
Wow.
자, 제일 작은 양이니까 에블린부터 시작하자. 어떻게 먹을지 생각해봤어? 그래, 포장을 열어볼게. 이거 조금 아쉽네. 쉽지 않아. 다 쏟아버렸어. 그나마 탁자에 하나 남았네. 이거라도 먹어볼게.
우와, 진짜 맛있다. 너무 아쉽게도 이게 끝이야? 너무 슬퍼. 다음은 누구지? 멜리사, 네 차례야. 맞아, 한번 먹어보자. 숟가락으로 먹어볼게. 사탕을 숟가락으로 먹는 건 처음이야. 맛있다. 근데 말이지, 더 좋은 방법이 있어. 빨대로 먹어도 될 것 같아. 우와, 진짜 진공청소기가 된 느낌이야. 순식간에 다 빨아들였어. <laughs> 정말 맛있다. 빨리 먹었어. 봐봐, 완전 비었어. 전부 다 먹었다니까. 진짜 맛있었어. 마이클, 이제 네 차례야. 어떻게 먹을 건데? 잔이 필요하겠는데? 이상하네. 잔에 사탕이 안 들어와. 근데 이건 쿨러잖아. 이렇게 작동해야 할 텐데. 좋아, 병을 분리해보자. 안 빠진다고? 너무 꽉 꼈어. 마이클, 너무 실망하지 마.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. 좋아, 사탕 꺼내야지. 운동 좀만 하면 될 것 같아. 오, 마이클, 근육질도 잘 어울리네. 오, 마이클, 너 완전 근육맨이 됐잖아. 멋지다. 진짜야? 팔이 커진 건 확실하지? 이 근육이면 병쯤은 쉽게 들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입에다 사탕을 잔뜩 부어버려야겠어. 더, 더 많이. 맛있는데? 더는 필요 없어. 완전 성공이야. 오, 마이클 진짜 멋졌어. 다들 잘했네. 다음으로 가보자. 와, 이 조그만 과자 포장 봐. 너무 귀엽다. 초콜릿 프링글스래. 이런 건 처음 봐. 난 중간 사이즈야, 에블린. 봤어? 오, 내 거 본 거야? 엄청난 대형 과자야. 완전 멋지지? 나 지금 제일 행복해. 얘들아, 부러워하지 마. 먼저는 멜리사부터 해봐. 좋아, 먹어보자. 진짜 양이 얼마 안 되네. 털어볼게. 뭐야, 하나밖에 없어? 진짜 이게 다라고? 아, 그냥 먹어보자. 맛있긴 하네. 마이클, 너 좀 나눠줄래? 안 돼. 절대 못 줘. 이건 내 거야. 자, 먹어볼게. 초콜릿맛 프링글스라고? 이런 건 처음 먹어봐. 우와, 진짜 맛있다. 대단한 맛이야. 난 너무 마음에 들어. 계속 먹어야겠어. 우와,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나도 먹어보고 싶어. 이거보다 맛있는 건 없는 듯. 아직 안에 뭐 좀 남은 것 같은데. 오, 안 돼. 내 손이 포장 안에 끼었어. 이거 좀 도와줘. 안 빠져. 에블린, 도와줘. 안 돼, 멜리사. 나 좀 구해줘. 좋아, 해보자. 그냥 더 세게 당기면 돼. 에블린, 넌 마이클 잡아당기고 난 포장지를 당길게. 우와, 됐다. 마이클 괜찮아? 어쨌든 이건 이제 내 과자야. 마이클이랑 에블린 정신 차리기 전에 얼른 먹어야겠어.
와, 꽤 세게 떨어졌어. 이거 내 거잖아. 돌려줘. 너 다 먹었어? 진짜 최악이야. 멜리사, 나 허락 안 했거든. 왜 이런 거야? 내 얘긴 그만하고 이제 에이블린 차례야. 멜리사 말이 맞아. 이제 내 차례지. 자, 열어볼게. 안에 뭐가 있나 보자. 우와, 과자가 있긴 한데 안 꺼내져. 다시 시도. 우와, 안 되겠는데? 좋아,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. 전부 쏟아서 뒤집을 거야. 그리고 조심조심 들어올리면, 이야, 믿기지 않아. 초콜릿 칩스가 탑을 쌓았어. 이건 혼자 다 먹을 거야. 도움은 필요 없어. 자, 한 입. 우와, 진짜 맛있다. 이렇게 초콜릿 많은 건 처음이야. 두 번째 과자도. 우와, 더 좋은 생각이 났어. 큰 컵에 다 넣고 부셔서 초콜릿 칩 스무디를 만들 거야. 다 부셔서 작은 조각으로 만들고 이렇게 부셔서 여기에 다 넣을 거야. 좋았어. 이제 화염방사기를 꺼낸다. 마스크도 잊으면 안 돼. 애들아, 혹시 다칠 수도 있으니까 숨는 게 좋을 거야. 이걸로 초콜릿 다 녹일 거니까. 됐어. 몇 초밖에 안 걸렸어. 이제 내 초콜릿 칵테일을 마셔보자고. 준비된 안경 빨대 꺼내서. 우와, 진짜 대박 맛있을 거야. 먹는다. 우와, 끝내줘. 마음에 들어. 에블린, 우리랑도 좀 나눠 마시자. 안 돼. 얘가 우리 친구 맞아? 완전 욕심쟁이잖아. 근데 우리에겐 빨대가 있지. 에블린이 못 볼 때 얼른 마시자고. 어차피 못 알아챌 거야. 맛있다. 우와, 대단해. 잠깐, 무슨 일이야? 이 큰 빨대 두 개는 뭐야? 안 돼, 설마 너희들 내 칵테일 다 마시고 있는 거야? 이건 내 건데 허락도 안 받았잖아. 그래도 뭐 우린 친구잖아. 같이 마시자고. 다음 수업은 대수야. 저기 네이든이잖아. 진짜 잘생겼다. 학교에서 제일 잘생긴 남자애야. 난 네이든 좋아해. 근데 걔는 나 같은 애는 절대 안 쳐다보겠지? 아, 저기 네이든 온다. 얘들아, 안녕? 질, 내 사진이 네 서랍에서 왜 나와? 안녕, 네이든. 나는 질이야. 난 널 좋아해. 잠깐만. 넌 내 타입이 아니야. 저기 미녀다. 옷이 완전 멋지고 반짝반짝해. 근데 얼굴이 좀. 안녕, 네이든. 우리 데이트할래? 나 네이든 진짜 좋아해. 어때? 잠깐, 잠깐. 너희 둘 다 내 스타일은 아니야. 네이든, 쟤 누구야? 넌 누군데? 얘는 내 남자친구거든. 네이든, 말 좀 해줘. 우리 어디로 온 거야?
두 분 모두 변신 challenge에 들어왔어요. 못 알아볼 정도로 변신할 거예요. 그래, 내 툭수염이나 뽑아. 내가 수염 있다고? 말도 안 돼. 설마 진짜? 뭐야, 진짜 있었어. 이럴 수가. 진정하자. 괜찮아. 계획대로 하면 돼. 우선 마스크부터 시작하자. 좋았어요. 마스크를 가져오세요, 집사. 벌써 왔네요. 내 마스크가 어딨죠? 좋아. 우선 입술에 금색 패치를 붙이고 눈 밑에도 붙이고 이제 진동 마스크 착용. 이건 내 피부를 부드럽고 예쁘게 만들어줄 거야. 저 질은 뭘 하고 있는 거야? 난 알로에가 필요해. 알로에로 마스크팩을 만들 거야. 자, 껍질을 벗기고. 좋아. 끈적한 젤 꺼내고 좀 더 넣자. 그리고 흙이랑 섞으면 완성이야. 이제 얼굴에 바르면 알로에를 더 짜주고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. 잘 섞어서 이제 얼굴에 펴 발라줄 거야. 우와, 대박이다. 예뻐질 거야. 이걸로 내 피부도 예쁘고 매끈해질 거라고. 흙이라니 너무 지저분해. 집사, 마스크 치워. 난 레이저로 얼굴털 제거할 거니까. 자, 기계 가동. 레이저 쏴서 얼굴털 없애고 완전 깔끔해졌어. 역시 매끈한 피부가 최고지. 근데 너는 어때? 촌스러운지? 난 완전 새롭게 태어났어. 완전 부드러워졌다고.
Um.
질, 넌 어떤 거야? 난 얼굴에 있던 흙을 다 씻어냈어. 이제 피부가 반짝반짝해. 근데 눈썹이 하나로 이어졌네. 이건 껌으로 제거하자. 꾹 눌러서 붙이고. 자, 용기 내서 떼자고. 아파. <laughs> 하지만 이건 별로였어. 그래도 이제 일자 눈썹은 아니야. 완전 멋지지? 뭐라고? 쟤 점점 나아지고 있어. 그럼 이건 어때? 이 기계로 내 입술을 더 도톰하게 만들 수 있다고.
Mm-hmm.
뭐야? 난 저런 거 없는데. 대신 청소기가 있지? 이제 떼어낼 수가 없어. 티아라, 도와줘. 티아라. 결과를 봐볼까? 우와, 내 입술 엄청 도톰하고 예뻐졌지, 질? 너는? 오, 안 돼. 큰일이야. 내가 도와줄게. 땡긴다. 안 빠지는데. 너무 세게 붙었어. 다시 한번. 이번엔 더 세게. 정말 힘들었어. 고마워, 티아라. 진짜 날 구해줬어. 난 이미 완벽하지만 조금 부족해. 맞아. 메이크업을 해야겠지. 내 전속 스타일리스트가 필요한데. 걘 날 진짜 예쁘게 만들어줄 거야. 여보세요? 글로리아, 빨리 와줘. 오, 벌써 도착했네. 그럼 네가 날 필요로 한다는 말 듣고 바로 날아왔지. 너를 진짜 미녀로 만들어줄게. 내 장비를 다 챙겨왔다고. 이 브러쉬도 써야 되고. 아니야, 다른 거. 이것도 아니고. 아, 이거다. 얼굴에 파우더부터 발라보자고.
오, 예뻐. 오, 블러셔 진짜 많이 바르네. 그럼 당연하지. 매끈하고 매트한 피부톤이 중요해. 한 번 더. 얼굴의 유분기를 전부 없애버려야 해. 헐, 나는 저런 건 못하겠어. 그냥 내가 직접 하지 뭐. 뭐가 있을까? 하하, 내가 물감 페인트가 있잖아. 붓은 없지만 운동화에 붙은 티슈가 있네. 이걸로 해보자. 물감에 묻혀서 눈두덩이에 바르고 얼굴에도 살짝. 오, 예뻐지고 있어. 티아라 스타일리스트 파우더 좀 몰래 써야겠어. 아무도 모르겠지? 눈에 예쁜 무늬도 그리고 싶어. 오, 이거 진짜 괜찮은데? 마음에 들어. 입술에도?
Wow.
완전 멋져. 우와, 티아라, 너 진짜 예쁘다. 알지? 글로리아가 엄청 잘해줬다고. 고마워. 더는 필요 없어. 여기 네 보스야. 고마워, 티아라. 난 돈 너무 좋아하지. 어라, 이건 뭐지? 혹시 1달러로 뭐 해줄 수 있나요? 이 정도? 사실 그것도 너무 비싼 거야. 1달러론. 진짜 웃기네. 티아라가 화려한 메이크업을 했으니까 난 멋진 헤어스타일을 할 거야. 내 머리 길고 예쁘잖아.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지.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어. 운동화 끈 꺼내서 잘라. 그리고 내 머리끈에 리본처럼 묶어주는 거야. 좋았어? 하나씩 하나씩 묶어주자고. 이렇게. 정말 예쁘게 됐어. 아, 너무 귀여워졌다. 근데 이걸로는 부족해. 또 뭐가 있을까? 맞다. 내 숙제에 별 스티커가 잔뜩 붙어 있었지? 이걸 머리에 붙여줄 거야. 헤어스타일 완전 특이하고 예뻐졌어. 난 마음에 들어. 티아라, 어때? 대박이지? 난 전용 미용사가 있지. 걘 내가 원하는 걸 다 알아. 일단 머리를 말고, 좋아. 이제 주황색으로 염색하자. 후, 냄새 뭐야? 티아라, 그만해. 숨을 못 쉬겠어. 거의 다 완성됐어. 완성! 머리 진짜 예쁘지? 이제 황금 왕관 머리띠까지. 후, 나 완전 100만 불짜리 미모야. 마지막 단계 의상만 고르면 돼. 이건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. 아, 이거야. 이 드레스 완전 내 스타일. 바로 산다 사.
나는 내 드레스에 좀 더 부드럽고 풍성한 느낌을 주고 싶어. 그래서 솜을 붙였지. 와, 나 진짜 공주가 된 것 같아. 내가 제일 예쁜 듯. 질, 너는 어떻게 생각해? 그래도 내 드레스가 더 예쁜걸? 내게 솜 던지지 마. 그만해. 머리 망가진다고. 릴리안, 너 진짜 멋지다. 잠깐만. 이거 다 놔주려고 한 거야? 야, 밀지 마. 잠깐만. 어머, 미안해. 네이든. 나야, 티아라. 기억나? 티아라, 너 완전 예뻐졌다. 이 장미 너한테 주는 거야. 이건 내 인생 첫 장미야. 좋아. 나 너랑 평생 함께할래. 두 소녀 모두 진짜 미녀로 변신해 사랑을 찾았어요. 챌린지 완료.